만들어갈 주식하는 전산쟁이 주식공무원입니다. 어, 오늘은 십이월 구일이고요. 음, 어, 주식공무원이 좋아하는 주말권 목요일입니다. 제가 그냥 그렇게 불러요. 그냥 목요일은 주말권이다. 어, 그렇게 부릅니다. 어, 오늘 <laughs> quadruple witching day, 즉 선물 옵션 만기일인 어, 내마녀의 날이었는데, 야, 우리 시장 엄청나게 강합니다. 어, 코스피가, 코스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코스피가 일주일, 아, 칠 일, 일주일이 아니죠. 칠 일 연속, 칠 일 연속 상승 마감하면서 오늘 시장을 마무리했습니다. 야, 코스피가 삼천이십구, 조금만 더 가면은, 어, 제가 말씀드린 기술적 분석에, 어, 어, 짝꿍댕이, 그러니까 쌍바닥의 오른쪽, 네, 김재수님 어서 오세요. 오른쪽을 이제 넘어설 것 같고요. 오늘은 코스닥이 조금 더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코스닥이 오늘은 천이십이 점 팔칠, 일 점 육칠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어, 코스닥이 좀 더 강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오늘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이었기 때문에 사실 장 막판까지, 음, 계속 뭐 안심을 할 수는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하지만 외국인 투자자들이 오늘 코스피, 코스닥, 그 다음에 선물까지 모두 다 풀 매수를 하는 바람에, 어, 뭐 오늘 잘하면, 어, 상승 마감할 수도 있겠다라고 제가 장중에, 어, 카톡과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죠. 근데 청개구리님 어서 오세요. 어, 그런데 기분 좋게도 장 막판에 오히려, 어, 외국인 투자자가 삼성전자를 더 매수를 하면서 지수가 조금 더 상승을 하면서, 어, 마감을 했습니다. 어, 지수가 이렇게 상승 마감을 한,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이렇게 지수 마감을 한 이유는 내일이 그 코스피 이백과 코스닥 백오십 rebalancing을, 어, 그러니까 편입 편출이 일어나는 그런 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에 대응한 패시브 펀드들이 종목들을 장 막판에, 어, 매도하거나 매수하면서 이런 상황이 발생한 것 같은데, 어, 코스피 이백에서 편출이 되게 되면, 어, 일단은 뭐 좋지 않, 좋지 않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무조건적으로 좋지 않지는 않아요. 왜 그러냐면 지금은 코스피 이백과 코스닥 백오십만, 어, 공매도가 되고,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 종목들이, 어, 코스피 코스닥 백오십에서 편출이 되면서 음, 오히려 이제 그 숏커버링이 들어올 가능성도 사실 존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주식이 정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프로그래머이지만 어, 항상 그 시장에 대해서 if문을 사용하지 않죠. 만약에 못 한다면 뭐뭐 할 것입니다 라는 전제 조건을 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이라고 하는 것은 어, 그 일어나야 조건이 성립을 하는 거죠. 이거 민법을 공부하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일어나지 않는 불확실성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하게 되면 계약 자체가 성립하지 않거나 무효가 되거나 어, 이렇게 되는 거죠. 무효와 취소는 좀 다르죠. 갑자기 예전에 민법을 조금 공부했던 생각이 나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어, 아시다시피 저는 전산쟁이입니다. 어, 전산쟁이이기 때문에 일어난 어떤 결과에 대해서 해석을 말씀을 드릴 수는 있어요. 하지만 저는 점쟁이가 아니기 때문에 미래에 대해서 predictor가 아니, predictor가 아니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예언은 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요즘 시장이 왜 이렇게 좋을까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시장은, 제가 오늘 아침 시황에 제가 그런 말씀 드렸거든요. 우리 시장 오늘 좀 기대해 볼 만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어요, 제가. 그쵸? 그 오늘 아침 시황을 들으신 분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럼 제가 왜 그런 말을 어, 했을까요? 이제 아침에 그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오후에 시장이 좋았기 때문에 어 <laughs> 그것에 대한 제 생각을 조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오미크론에 대한 그 변수, 불확실성이 좀 사라진 게 가장 커요. 어, 오미크론이라고 하는 놈이 딱 이제 이 주가 된 것 같아요. 아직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후에서는 결과가 나오지는 않았지만, 뭐 파우치라던가 아니면은 뭐 독일 보건부 장관이라던가 아니면 최초로 오미크론을 어, 발견한 사람이라던가 이런 사람들이 다 이야기하는 것이 오미크론은 치명적이지 않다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야, 누가 먼저 들어오시자마자 엄지척 누르시고 시작하셨네. 아주 좋아요. 여러분들도 나가시기 전에 엄지척 하지 마시고 일단 들어오시면서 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시작을 해주시면 대단히, 예, 감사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아까도 말씀드린 오미크론 변이에 대한 어, 불확실성의 제거예요. 이 오미크론에 대한 불확실성이 제거됨으로 해서 어, 시장이, 시장이 더 나빠지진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런 생각들이 사람들, 투자자들의 머릿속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는 뭘까요? 아, 두 번째는 어, 부채 한도에 대한 불확실성이 오늘 사라졌어요. 어, 민주당만으로도 부채 한도 협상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조건이 있었는데 이게 연기됨으로 해서 어, 당분간 올해 연말까지는 부채 한도, 예를 들어서 뭐 bankrupt 한다던가 이런 일이 없을 거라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십이월 이제 중순이잖아요. 그러면 대주주들의 어, 그, 그러니까 대주주 과세 요건 아시죠? 대주주 과세 요건의 과세 요건으로 매도를 하는 매도세가 어, 점차 약해지고 있어요. 이게 이제 세 번째이고, 마지막 이제 네 번째, 이제 이 부분이 하나 더 남아 있는 건데, 다음 주에 있을 에프오엠씨 회의예요. 이 다음 주에 있을 에프오엠씨가 회의가 사실은 불확실성을 가지고는 있어요. 그런데 이 에프오엠씨 회의에 앞서서 제가 파월 의장이 변호사 출신이라는 말씀은 여러 번 드렸죠. 이 파월 의장이 변호사 출신이라는 말씀을 제가 왜 드리냐면, 파월 의장은 커뮤니케이션 하는데 굉장히 능통해요. 그리고 이 커뮤니케이션이라는 하는 것은 본인이 진짜 모르면 모른다고 얘기를 하고 알면 안다고 얘기를 하고 시장이 tantrum을 일으키지 않도록 미리 시그널을 줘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에프오엠씨 회의의 결과는 상당히 매파적일 겁니다. 그런데 이미 이보다 더 매파적일 수 없을 만치 파월이 시장에 시그널을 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의 뭔가 강력한 것이 나오지 않는다면 이번 에프오엠씨는 시장이 예측한 대로 흘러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시장의 불확실성, 첫 번째 오미크론, 두 번째가 부채한도 협상, 세 번째가 대주주 과세 요건, 네 번째가 에프오엠씨인데 이것들이 모두 다 좋은 쪽, 긍정적으로 시장이 아 그래 충분히 난 이해하겠어 라는 정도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이렇게 강한 모습을 보이는 거라고 어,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아, 뭐 시장의 이 강세가 언제까지 될지는 저는 몰라요. 다만 오늘, 오늘 그러니까 이번 달, 이번 달, 그러니까 십이월 달까지 어, 이 우리 시장이 삼천오십을 어, 잘 올라가기만 한다면 어, 그 이상의 어, 산타랠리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게 기본적인 생각이에요. 물론 우리나라는 이제 오미크론 관련해서 확진자 숫자가 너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런데 이것은 뭐 글쎄요, 크게 그렇게 두려워할 만한 상황인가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오늘 아침 시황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어, 제가 어저께 자이글이라는 종목을 <laughs> 말씀을 드렸죠. 이 자이글이라는 종목이 산소호흡기 관련, 산소 뭐 발생 관련, 어, 인증을 획득했다라고 하는 뉴스로 어저께에도 큰 변동성을 보였는데 오늘도 큰 변동성을 또 보이더라고요. 또 오늘 제가 그, 어, 열한 시, 열 시인가요? 열 시인가 경남제약 그 이미지를 하나 올려드렸죠. 이제 자가 진단 키트를, 어, 생산한다라고 하는 그런 뉴스를 전해드렸는데 오늘 이 두 종목이 굉장히 뭐 이십 퍼센트 넘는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 어, 그랬을 때 사실은, 어, 제가 그런 내용들을 알려드렸을 때 그 종목들이 막 상한가에 가거나 아니면 상한가 근처에 가까이 가면, 어, 이것을 보시는, 어, 회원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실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은 제가 정방에는 종목과, 아, 뉴스와 종목을 같이 알려드리고 무료방에는 그냥 뉴스만 알려드리죠. 그런데 오늘 뭐 경남제약 같은 경우에는 뭐 그 종목명을 따로 알려드리지는 않았지만 뭐 경남제약이라고 대놓고 써 있었었죠. 노란색 네모난 박스였으니까. 그런데 그 종목을 저는 매수를 하라고 알려드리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단타 매매는 선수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리고 제 뭐 그 텔레그램이라든지 아니면 저랑 같이 매매하시는 분들의 거의 대부분이 전업 투자자가 아니시잖아요. 전업 투자자가 아니시고, 어, 직장인이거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인데 그런 변동성이 큰 종목들은 매매가 어려워요. 그런데 뭐 실질적으로 매매를 하셔서 수익을 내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저는 그분들을 위해서 종목을 드리는 건데, 지속해서 좀, 어, 이런 종목들의 변동성이 큰 종목들, 큰 종목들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라고 하는 시나리오를 조금 세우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 항상 이런 종목들을 드리면 그냥 지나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메모를 하시거나 아니면 적어 놓으시는 분들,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막 그런 말씀을 하시죠. 살걸, 아이, 뭐 팔걸, 할걸, 껄무새라고 아시죠? <laughs> 뭐뭐 할걸, 이런, 이렇게만 계속해서, 어, 생각, 생각을 하시면은 저는 좀, 음, 발전은 없는 것 같아요. 아침에 고집을 접는, 어, 유연한 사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음, 지속해서 뭐 그 카톡방에도, 무료 카톡방에도 정보를 드리면 맨날 이렇게 수익을 제가 올려드리면 아 부러워요, 부러워요 이런 말씀만 하시더라고요. 근데 좀, 어, 진짜로 그냥 시기와 질투로 부러워하시지 마시고, 어, 돈에 대해서 그 수익에 대해서 좀 욕심을 내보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저랑 매매를 같이 무조건 하면, 어, 수익이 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 절대 아니고요. 주식 투자를 하시니까 하시는 데 있어서 아, 수익이라는 부분이 아, 이렇게 기분 좋은 것이구나 라는 것을 좀 느끼시고 선순환이 일어났으면 좋겠다는 말씀에서 이런 말씀 드리니까 다른 오해는 하지 마세요. 제가 사람 목, 사람 꼬시는 거 이런 거 잘 못해요. 네. 아, 오늘 일단 뭐 날씨는 뭐 눈이 올 것 같은 그런 날씨입니다. 음, 어, 즐거운 목요일이고요. 또 내일은 또 올레한 불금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모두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면서, 어, 목요일, 어, quadruple witching day 주식공무원 퇴근길 라이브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식공무원의 시황 보시고 도움받으셨다면 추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나가시기 전에 엄지척 한 번씩 하고 나가주세요. 다음부터는 들어오시자마자 엄지척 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빠이빠이, 짜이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